우리가 백업을 빨리 할 수밖에 없어. 뒤에 있는 건 무조건 내려야지. 그래.
화이팅 화이팅!
네.
공수 다 같이 하자.
야 너무 압박하지 마.
너무 압박하지 마자.
병아 집중하자.
야 너무 가지 마.
고래 고래 고래. 아니 달라고 해.
드리블하지 마 새끼 아래서. 야 병화가 졌잖아 졌잖아. 아니, 병화가 된다. 영호가 졌잖아.
터치.
가야지 가야지 하면 가야지. 그렇지.
사람 보고.
야 콜해 콜 달라고 해.
Good. 천천히.
더 말해주고.
천천히. 중거리 필요 없어.
그렇지 규빈 good.
오케이 나이스.
규빈 안 다치게.
길어 용재야 조금만 때려.
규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사람 봐 사람.
키퍼 얘기해줘야지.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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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무
막형.
야, 아무도 콜을 안 하면서 올라가.
오케이 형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말해 말해. 달라고 해.
아니 아니 안 되면.
혼자 가야 돼 혼자 가야 돼 이미 혼자 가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나이스. 정원이 형이 잘했다.
정한이 형 good.
우리 정한이 형 커버 좋아요 지금.
정한이 형 사이드 너무 안 빠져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씨발 다 나오네 저기 위에.
형 맞대요. 사이드 나가면 안 돼. 센터 무조건 봐야 돼요.
나이스.
키퍼 키퍼. 콜해 콜 달라 그래.
사이드 자 영우 사이드잖아.
너무 이렇게 어렵게 하지 마.
수비 수비 내려 그냥 정원 내려. Good.
아 역경 사자 사자 눈 옆에 있는데 그렇게 세게 줘.
아니 잘했어 잘했어 잘 줬어 잘 줬어.
유빈이 형 오바 좀 줄여요.
아유. 자, 천천히. 미안 미안. 이제 천천히. 미안해 미안해. 템포 조절. 플레이.
나이스 컷. 나이스. 어 나이스 뭐야?
영아, 아!
형아.
그러니까 콜 해야 된다니까. 자, 앞에서도 콜, 다 앞에서 콜. 네, 더 내려오면서, 더 내려오면서, 더 내려오면서, 그렇지.
형, 더, 더 내려오면 더 거기서 못 줘요. 거기서 못 줘. 거기서 못 줘. 맞춰 얘랑 맞춰 형 거기 못 줘. 형이 공격 뒤에 있잖아. 그거 어떻게 줘? 일로 와 여기, 여기까지 와야지.
더 내려와야지, 더 내려와야지.
줄 거야 여기까지 와야지.
그렇지.
규빈 안 돼.
줘, 지랄하지 경이 진짜.
줘야 돼.
야, 그냥 줘.
야, 누구 아니야?
왜 오버를
4번 누구야?
야 이거 이거 이러지 마. 이거 진짜 별로야.
규빈, 세종이야.
나이스.
규빈 괜찮아, 괜찮아.
자신감 좋아.
뺐다 가도 돼, 뺐다 가도 돼. 너무 앞만 보지 마.
나이스 까비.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압박. 규빈, 괜찮아.
영국 나이스. 영국 나이스 잘 막았어.
영국이 나이스. 야, 앞에, 앞에만 보지 말라고.
와 무조건 이한이 가는 패스였거든.
우리 천천히. Good, good, nice.
Nice nice nice. 오.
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잘한다.
정원이 형 거. 정원이 형 거.
영국 가 그냥 가. 오케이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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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나이스 성환이 형.
좋았다, 좋았다.
Good. 등져, 등져. Good, 규빈 good, nice call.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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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뒤로 와서, 좀 뒤로 와서.
Good. 형 반대로 올라가요, 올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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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요. 다시 내려와야지, 다시 내려와야지. Good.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상당히 없다. 경기 잘 뛰네.
가운데 연결, 가운데.
경기 잘 뛰네. 상당히 상당히.
다시, 다시 리턴.
쉽게 쉽게. 없어야 돼, 쉬어야 돼.
받아줘야지 왜 안 움직여?
혼자 안 돼.
됐다, 됐다.
Good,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괜찮아.
선우 뛰어.
Good.
야,
잘, 잘, 잘 낚았어. 너무 좋았어.
나이스 잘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잘했어. 나 깜짝 놀랐어.
준아 가운데 패스 가까운데.
존나 웃기네. 형 가야지 그래서.
오케이 거기 좋아 거기 좋아. 없어 없어.
어 정환이 good. 정환이 형 good.
움직임 좋아. 아, 빨리 하.
정환이 형 good. 자 우리 천천히 합시다 마태형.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키퍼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들어오면.
괜찮아 괜찮아.
형, 형, 형이 받아줘야 돼.
아, 형, 가, 형, 더 내려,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아니, 안쪽.
아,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앞에만 본다니까.
할게요.
뒤를 안 봐요.
바로 가. 규성이 규성이. 야, 야, 원투 있어.
자, 그렇지, good.
나이스, 병. 나이스.
발 조심.
유민 good.
확인 확인. 사이드 뒤에 사이드 뒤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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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도.
자, 이러면 키퍼가 얘기해줘야 돼. 들어, 들어가는 거.
영국.
Good, 정현 good. 정현 나이스.
다시 한테, 다시 한테.
안마 가야지.
나이스 영국 잘 막았어. 벌려, 벌려. 나이스. 잡고, 앞에 잡고.
올라, 올라.
나이스.
아비, 나이스.
아, 그 수비.
정현 나이스, 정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승부로, 승부로. 천천히.
뒤에, 뒤로, 뒤로, 뒤로. Good, nice call, nice call. 다시 받아주러 가야지.
체력 감안하면서 뛰어.
어, good.
Let's go!
자, 내려와줘야지, 앞에.
경기면 한 달만 와서 벌써 개쓰레기인데? 나이스 정한이 형.
어, 정현 good.
규성 good. 주성, 주성. 원투 이용해. 원투 이용해.
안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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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역습 역습.
자리.
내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버려줘, 반대!
처음 와서 어색한가 봐. 안 말하겠어 얼굴 보니까.
그런 게 있어.
안타까워.
나이스 변태. 나이스, 보고 배운 거 좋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나이스, 내려야지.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너 공간이야. 해결.
어, 마태 형 나이스.
어 마태 형 nice 커버 나이스 커버. 나이스 김민 나이스.
뒤에, 뒤에, 규성이.
나이스. 걷어 그냥 걷어 걷어.
고래 앞에! 오, 뭐야. 어, 지렸다잉.
아 까비. 경기력 좋아 경기력 좋아. 나쁘지 않아.
야, 체력 완배해. 체력 완- 내려와서 체력 완배해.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아니야, 병하게 있어, 병하게 있어.
아 작아서 안 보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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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지.
나이스 형.
병아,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한번 보겠다.
끝까지, 끝까지.
아 저 방금 제 손에 가려서 안 보였어.
천천히 가 천천히.
어.
Let's go!
자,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병하게 벌려. 올라가지 말고 벌려, 올라가지 말고 벌려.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영국이 형까지 이용해 이용해 이용해. 키퍼 이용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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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규빈도 있잖아 규빈도 있잖아. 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정아 같이 가 같이 가.
어, nice nice.
오 좋아.
나이스 아 정한이 형 나이스.
별로 안 좋다.
선야 몇 분이냐?
10분 10분.
정한이 형 힘들어 죽네. 형 힘들면 내려.
가운데. 현우 써 현우 써. 비어서.
추워가지고.
아 망했다.
형 걷어야 돼 형이 형이 확실하게.
지성 지성. 야 저기 오늘 방금 개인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빠 누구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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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야 돌아가면서 해. 한 명 계속 정확하게 앞에 계속니까 힘들잖아.
존나 멋있어. 미치긴다 너. 존나 긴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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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그니까 와 저 길게 친 거 아니야 했는데 반대로 껐네. 저는 아무나 다 공격하네. 핸들 아니야?
어 지나셔도 됩니다.
바꿔 나이스 까비.
낮게 낮게.
그냥 뒤에서 빌드업 할게 혼자서. 알지? 그냥 뒤에서 빌드업 할게 그냥.
다음 주에 말했다.
현우야, 현우야, 글로 말고 반대로.
한 명 커버 가줘야지 good.
반대 한 명이다 반대 한 명 반대 한 명.
아 나이스 비.
아유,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시원이 한번 나올까 말까인데? 야.
아, 아, 아.
잠깐만 나.
체력 안 돼 하자 지금 체력 떨어져서 그래 체력.
너무 말- 너무 말렸어.
어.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개꽂혔어.
네, 내려 내려가서 내려가면서 그렇지. 다시 올라 올라 그렇지 올라 다시 올라.
오케이, 형 바꿔.
없어 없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에 줘 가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줘야 돼 줘야 돼.
됐어 형 다시 커버 형 놓치 아 괜찮아 놓치잖아 놓치잖아 봐봐.
아 까비.
아웃프론트로 쳤는데.
뒤에 진호 뒤에.
어 들고 차는 거 있나?
아 그래요?
축가 축가 저기 진원이가 가고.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누가 자꾸 지난다.
앞에서 막아야 돼.
첫판 좋았다. 재밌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좋아하는 거.
체력이 안 돼.
근데 여긴 지금 너무 규빈이가 튀어. 수비만 밖에서.
마지막 아웃.
자 마지막 마지막.
끝.